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올바른 스쿼트 자세 오류랑 그 다음에 제가 올바른 스쿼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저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고관절을 구부릴 때 우리가 바깥으로 우리 무릎을 돌리는 우리 외회전, 우리 토크를 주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 토크, 외회전을 해주는 거, 그 다음에 고관절이 구부러지는 거, 이게 우리 스쿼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관절의 굴곡과 외회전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모빌리티 드릴을 오늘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너무너무 좋고요. 저는 스쿼트를 하기 전에 이 모빌리티 드릴을 꼭 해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스쿼트의 깊이가 좋아져요. 스쿼트의 깊이가 좋아지면 근육들을 더 많이 늘릴 수 있고, 근육을 많이 늘리면 더 강하게 수축할 수가 있습니다. 스쿼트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스쿼트를 더 무겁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나 우리가 고관절, 관절을 최대한 가동하면서 운동해 줄 수 있느냐가 너무 중요하고, 그런 고관절의 움직임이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그 위쪽에 있는 허리는 보상을 받을 거예요. 그러면 허리 쪽에 통증을 일으키고 허리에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자, 오늘 고관절에 외회전이 동반된 고관절의 굴곡 모빌리티 드릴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일단은 우리 푸시업 자세를 취합니다. 푸시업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왼다리를 보여주기 쉽게 제가 왼다리로 가볼게요. 왼다리를 왼쪽 팔 옆쪽으로 놔요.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우리 오른다리는 무릎을 바닥을 눌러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항상 당겨주셔야 돼요. 여기를 늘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허리가 꺾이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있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5초 정도 유지해요. 근데 중요한 건 이쪽 발이 전체적으로 이 매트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가 스쿼트 동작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발이 바닥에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의 메커니즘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발이 다 있는 상태에서 아치는 어느 정도 유지하고요. 발이 떨어지지 않게끔, 안쪽이 떨어지지 않게끔 유지하면서 무릎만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5초입니다. 5초 하고 나서 지금 몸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죠? 정면을 바라본 걸 옆쪽으로 최대한 돌려서 이 무릎과 이 고관절, 그러니까 무릎이 바깥으로 밀리면서 이 고관절이 바깥으로 더 밀려서 들어갈 수 있게끔 왼손은 우리 왼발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몸을 최대한 돌리고 무릎을, 그러니까 몸은 바깥쪽, 무릎은 왼쪽. 그래서 더 공간을 더 많이 만듭니다.
최대한 늘려주세요. 5초 동안. 오케이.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가져와서요. 왼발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대요. 팔꿈치를 대고 몸을 아까는 이쪽으로 옮겼죠? 이번에 몸을 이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밀어냅니다. 역시 발이 떨어지지 않게끔 유지하면서 최대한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러면서 계속 고관절을 아래쪽으로 좀 눌러주셔야 됩니다. 들지 말고 최대한 눌러서 고관절이 많이 구부러지게끔. 자, 5초 정도 지나면 다시 이번에는 다리를 다시 원위치로 놓고요. 이쪽 손은 오른쪽 매트 위에 올려놓고 왼손은 우리 왼발 위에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얘는 좀 조심스러워야 되는 게 우리가 몸을 뒤로 뺄 거예요. 그리고 이쪽 무릎을 필 겁니다. 그러면 우리 햄스트링이랑 이 뒤쪽에 있는 구조물들을 좀 더 스트레칭 하려고 해요. 이때 중요한 건 햄스트링의 가동 범위가 좀 햄스트링이 좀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너무 뒤로 가면 허리가 많이 구부러져요. 그러니까 적당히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는 선까지 뒤로 쭉 빼줍니다. 너무 많이 구부러지지 않게끔, 너무 많이 구부러지지 않게끔, 그러니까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게끔 어느 정도 펴져 있는 상태 유지하고, 요 정도만 가도 돼요. 안 되시는 분은 요 정도만 당겨놓고 다시 한번 원위치로 들어가서 한 번 더 반복을 하면 돼요. 한 번 더. 이해되셨나요? 자, 이걸 제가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정면에서 보게 되면 자, 여기서 5초 바닥 눌러주시고요. 5초 그 상태에서 무릎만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5초. 무릎만 밀어냈죠? 여기 보세요. 아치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바닥 눌리지 않고 떨어지지 않게끔 붙인 상태에서 자, 발 잡고 몸을 최대한 저쪽으로 돌리면서 얘는 벌리고 몸은 반대쪽 떨어지지 않게끔 붙인 상태에서 스쿼트 메커니즘은 그대로 유지합니다. 오케이. 손 바꿔서 얘는 바깥에 밀어내주고 몸을 돌려주세요. 오케이. 손 바꿔서요. 이번에 뒤로 햄스트링.
타이트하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들려고 하지 말고 약간 구부리셔도 상관없습니다. 하고 다시 원위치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했던 이 모빌리티 드릴은 스쿼트 할 때 우리 고관절의 굴곡과 외회전, 밖으로 돌리는 어떠한 깊이를 좋게 해주는 드릴로서요. 우리가 스쿼트 할 때 저번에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butt wink 있으신 분들은 이 드릴을 하고 나시면 확실히 스쿼트의 깊이도 좋아지고 butt wink가 초반부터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딥 스쿼트라 그래서 무릎보다 고관절이 아래로 내려올 때까지는 내려오셔야 되는데 거기 내려오기 전에 이미 butt wink가 된다는 건 고관절이 그만큼 뻣뻣한 겁니다. 그래서 고관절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드릴 한번 해보시고요. 해보신 다음에 스쿼트 하시고 어떻게 좋아졌는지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필요한 영상 있으시면 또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은 오늘 모빌리티 첫 번째 제가 나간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모빌리티 드릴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